그래서 불만제로가 준비했다. 컴퓨터 전문가 세 분과 함께 어제의 양심 고백과 피해 제보를 바탕으로 컴퓨터 수리가 어찌 이루어지는지 테스트해보기로 했다. 컴퓨터 부품이 바뀌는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부품마다 표시를 하고 부품을 연결하는 선만 요렇게 살짝씩만 빼놓기로 했다.
이 세 가지 조치는 AS 기사분들한테는 아주 기초적인 상식이라고 합니다.
보고도 딱 알 수 있나요?
램이 빠져있고 CPU 팬이 안 들어가면 보이죠. 당연히 육안으로 확실하게 보이죠.
딱 보면은 1분 안에 수리가 가능해요. 네. 그 기사마다 시간이 있지만 최대 5분.
실제로는 전혀 고장이 나지 않은 상황. 과연 이 컴퓨터 수리 기사님들 어떤 조치를 취해줄 것인가? 첫 번째 기사님 입장하시겠다.
선이 하나 빠져 있었어요.
선이 빠져 있었다고요?
예.
아, 뭐 고장난 건 아니에요?
네, 고장난 건 아니고요.
역시 단번에 알아내다니 전문가답다. 자, 두 번째 기사님 되시겠다.
파워가 일단 맛이 갔고요.
아, 파워가 맛이 갔어요?
네.
응? 방금까지만 해도 멀쩡했던 부품을 뜯어 뺀다. 그새 고장이 났단다. 엉겹결에 새 부품으로 단장한 컴퓨터 다음 기사님 봐주시겠다.
근데 이게 뭐 간단한 게 아니에요, 이게. 파워 다른 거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방금 갈아 끼운 새 부품 또 뽑아낸다. 불과 몇 분 만에 다시 새 단장하는 우리 컴퓨터.
그러니까 점검해보시니까 파워가 고장났지 맞아요?
예.
별로 안 쓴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끼우니까 바로 되잖아요.
요 네모난 게 계속 교체된 부품. 처음엔 꽤 비싸게 주고 샀던 건데 기사님들 몇 분 다녀가니 바꾸고 바꾸고 또 바꾸고 돈은 돈대로 나가고 제품은 싸구려가 됐다. 그런데 불량 났다면서 우리 비싼 부품 손에 꼭 쥐고 가신다.
파워를 가져가시는 건가요?
보통 이제 버리니까 저는 수거해서 좀 버리는 거 새로 쓰레기 되니까 가져가달라고 보통 얘기해서.
실험은 계속됐다. 거참 희한했다. 불과 몇 분 전까지 멀쩡했던 컴퓨터가 기사만 왔다 하면 새로운 고장이 난다.
전기를 바로 꽂으시면서 쇼트 나가지고 나가신 경우 가능성이 크고요.
전기 쇼트가 나갔다고요?
네. CPU가 타서 올 수도 있고 메인보드가 이상이 있어 나는 소리거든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뭐 현장 지금 당장 안 되고 이제 가서 입고를 한 다음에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얼마나 문제가 심각하면 여기선 고칠 수도 없단다. 굳이 센터까지 들고 가야겠단다.
나 참, 분명 이렇게 또각또각 다시 끼우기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 고장이 나지 않은 실험용 컴퓨터 기사님들 덕택에 이사 참 자주도 한다. 빈자리가 휑하다. 이렇게 테스트를 하는 동안 새 컴퓨터는 돈 먹는 애물단지가 됐다. 왔다 하면 10만 원. 컴퓨터 출장 수리 돈 낼 게 너무 많다. 뭐가 이렇게 비싸?
10만 4,500원이고요.
아, 네네.
도대체 무슨 고장이 났다고 또 뭘 교체했단다.
그나마 저희가 저 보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싸게 해주는 거예요. 원래 저 보드만 원래 따져보면 거의 한 가격대만 거의 한 12만 원 나옵니다.
메인보드가요?
고장이 나서 12만 원짜리 좋은 부품으로 새로 교체했다는 센터. 도대체 얼마나 좋은 거길래 12만 원씩이나 하는지 우리는 궁금했다. 그런데 저 빨간 표시가 어째 대단히 낯이 익다. 우리가 처음 표시해놨던 바로 그 흔적. 제품 일련번호까지 똑같다. 새로 갈았다더니 우리 거 그대로다. 어떻게 이런 어이없는 일이 벌어지는지 한 센터의 가맹점 상담을 받아봤다.
단순 고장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램이 빠져 있다거나 뭐 이런 상황인데.
그걸 메모리 다시 꽂아주는 게 바보죠.
다시 꽂아주면 바보라고요?
그걸 꽂아주는 게 바보예요. <laughs> 못하러 꽂아갖고도 그냥 드리면 되는데. 그걸 갖다가 뭐 미쳤다고 해서 그러고 <laughs> 앉아갖고 다시 꽂아주고 다 꽂아서 다 잘했습니다. 그래봤자 2만 원에 3만 원 받거든요. 차라리 불량 떼놓고 산다 그러면 바로 이제 매출 올라가는 거잖아요.
아, 이게 바로 눈탱이?
고객이 납득만 시키면 뭐 40만 원을 받든 50만 원을 받든 뭐 상관있어요. 물론 어떻게 보면 사기라고 생각하면 사기일 수 있겠지만 이건 사기가 아니에요. 영업이지.
알고도 모른 척 불량이 났다고 하는 게 바로 영업의 기술.
네, 두 개 중에 이게 불량이 났어요. 요거를 사놨는데 이게 불량이 났거든요.
우리 부품 아주 대놓고 가방으로 직행이다.
네, 어차피 폐기하셔야 되니까.
네.
예.
폐기하신다더니 불량이라더니 쓸모없는 부품치곤 참 고이고이 싼다. 여기 넣을까 저기 넣을까 고민도 하시고.
이상합니다. 왜 컴퓨터가 망가졌다고 하면서 부품을 가져가는 걸까요? 이유는 여기 있었습니다.
참 많은 기사분들이 다녀갔고 부품도 수없이 교체했다. 그런데 원래 끼워져 있던 부품 돌려주는 사람 없었다. 이유는 따로 있었다. 바로 품질 보증 기간. 대부분의 부품은 실제 고장이 났더라도 누구든지 보증 기간에는 제조사에서 공짜로 수리 및 교체해준다.
고장나면은 들고 가면은 바꿔줘요. 새 제품으로. 그 기간 동안. 하지만 고객들은 그걸 몰라요. 고장나면 끝이구나.
아, 이거 뭐, 근데 중앙 시스템 탔으니까 사셔야 된다. 그러면 새로 팔고 자기는 교체를 해서 중고로 팔고.
실제로 수리기사를 교육할 때 이렇게 이야기하는 곳도 있다.
고객한테 그 보증기간 남았으면은
하드에 딱 봤는데 보증기 남았다고 한 6개월 남았는데 뭐 내가 우리가 안 갈 필요 뭐 있어.
예,
갈아야지.
그냥 말 안 하고 그냥 갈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수리기사들은 무상 교환이 가능한 제품을 소비자에게 돈을 받고 교체하고 기사는 그 부품을 제조사에서 교환해 다시 사용하는 것이다. 센터는 소비자의 부품을 가로채는 관행을 당연시하고 있었다.
대부분 몰라요. 몰라요? 네, 대부분 몰라요. 보드 불량, 아, 이거 죽었다고, 보드가. 15만 원 들어간다고. 그 보드 바꿔줘요. 그리고 그 보드는 이제 빼서 다시 바꿔와서 중고로 쓰는 거죠, 다시.
소비자가 모르는 걸 이용한 것이다.
무조건 들고 나오는 게 최고예요.
우리는 바로 이 센터의 컴퓨터 수리를 신청해보기로 했다. 그가 왔노라. 그리고 왔노라.
이거 메인 기판 불량이에요, 기판. 근데 얘는 지금 바로 안 돼요. 대구 가야 되고, 내일 오전 중에 처리가 될 거고요.
또 들고 가신다. 아, 뭐가 또 불량이란다. 우리 컴퓨터의 운명, 이번엔 또 어떤 게 기다리고 있을까? 어제 가져간 컴퓨터가 오는 날이다. 아, 어제 그분 우리 컴퓨터 들고 오신다. 갈 때만 해도 멀쩡했던 컴퓨터. 주요 부품이 고장이란다. 26만 원?
얼마라고 했죠?
26이요.
26이요?
네.
한 번도 안 썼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제가 묻고 싶은 말입니다.
우리도 묻고 싶다. 수리해온 컴퓨터를 확인해본 전문가. 아, 이건 또 뭔가?
육안으로 볼 때는 보드랑 CPU가 지금 교체됐고요.
게다가 교체했다는 그 부품은 중고. 더 놀라운 건
2기가짜리 두 개가 꼽혀있는데 지금은 1기가짜리 두 개가 꼽혔습니다. 사양이 어제 거보다는 절반이 낮은 거죠. 바꿔치기 한 것 같아요.
몰래 부품 하나를 바꿔치기 했다는 것이다. 불만제로의 실험은 컴퓨터의 모든 주요 부품을 교체하고서야 끝이 났다. 만신창이가 된 컴퓨터 딱 절반값 됐다.